문재인을 탄핵하자! 문재인을 탄핵하자! 문재인을 탄핵하자! 문재인을 탄핵하자! 역적 문재인을 탄핵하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한국당 청년당원이자 문재인 탄핵 국민운동본부 대표 기호 이 번 김준교입니다. 저는 문재인을 탄핵시키기 위해 이번 전당대회 청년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문재인은 지금 나라를 팔아먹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평화 평화 떠들면서 뒤로는 북한이 핵을 만들도록 도와주고 미국이 대한민국에서 손을 떼도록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김정은 대변인 노릇을 하며 전 세계의 비웃음을 사고, 중국에서는 온갖 멸시와 모욕을 받으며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조롱하고 모독하고 있습니다. 저딴 게 무슨 대통령입니까? 저는 절대로 저자를 우리 지도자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통일은 적화통일입니다. 자유통일이 아닙니다. 북한은 핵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데 우리 군은 휴전선에서 무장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한강 해저 지도를 적에게 넘겨주고 최전방 감시 초소를 폭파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자유대한민국은 사라지고 북한 김정은이 통치하는 남조선 인민공화국이 탄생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제 깨어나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국민을 지켜줄 수 있는 강력한 야당입니다. 정치권과 우파 애국 시민들이 똘똘 뭉쳐서 저 미친 광신도 집단을 저지하고 정권을 다시 빼앗아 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당했던 것을 백배 천배로 철저하게 갚아주어야 합니다. 이제 저희 젊은 청년들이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가증스러운 정부 주사파 정권을 타도하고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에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표를 몰아주시면 문재인은 반드시 탄핵될 것입니다. 월남이 망한 이후에 공산당은 자신들에게 협력한 간첩 및 좌파들부터 먼저 죽였습니다. 한 번 배신한 자는 또다시 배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배신한 반역자들을 몰아내고 다시는 저들이 그런 반역을 꿈도 꾸지 못하도록 강력하게 응징해야 합니다. 신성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짓밟고 더럽히고 북한 김정은 정권의 노예로 팔아먹으려는 짐승만도 못한 저 종북 주사파 정권을 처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수괴 문재인 역시 민족 반역자로 처단해야 합니다. 정의롭고 고귀한 아름답고 순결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내야만 합니다. 문재인을 탄핵하자! 문재인을 탄핵하자! 종북 문재인을 탄핵하자! 감사합니다.
문재인 탄핵.